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플레이해드릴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은요, Not All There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입니다. 인디게임 사이트에서 받아왔고요. 어떤 게임인지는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뭐야? Press any key 눌렀어요. 뭐야? 뭐야? 어디야? 나 지하 주차장인가 본데? 저 차 뭐야? 뭐야? 차가 계속 도는데? 치면 당연히 안 되겠지? 전기있는 데로 갈게요. 몰라, 뭐 뭔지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저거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이렇게 하면 열려. 이렇게 하면 닫히고. 뭐지? 뭐 하라는 거야? 전기로 가볼까요 그냥? <laughs> 죄송. 차에 치워도 안 되겠지? 차에 치워볼까 한번? 아! 지금 여기 살짝 피하면 여기 뭐 있다. 아, 여기 갈 수 있는 길이 있네. 여기 가보자. 아, 내려갈 수 있었네. <gasps> 어우 씨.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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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oked. 뭔 소리지? Oh shit. Traitor? 뭔 소리야? E. 어? E. 응? 응? 아, 문을, 아, 조작 그지같이, 아, E를 누르고 마우스를 움직여야 돼, 이렇게. 아, E. 아, 아, 됐어. 뭐야?
안 움직여요. 이제 아예 반응 안 하네. 못 들어가는 거야? 뭐지? 누가 야밤에 재수없게 웃어? 누구야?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올라가 볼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기에 나오는 거. 야, 그 차량 없어졌어. 걔 어디 갔냐? 아! 누구세요? 누가 나한테 자기 입냄새. 누구야? 입냄새 개 고약하네. 돈가스 먹었는데? 잠시만. 올라가 볼게요. 누구야? 누가 돈가스 먹고 내 오른쪽에다. 헉? 뭐야 이거? 괜찮으세요? 깜짝이야. 어우 씨. 어떡해. 불난다. Run, rabbit. Run, run. 토끼 도망가래. 도망가라는 거야? 나 이미 늦었는데. 나 어떻게 해야 돼? 어디로 도망가요? 다시 여기로? 어떡해? 괜찮아요? 안 괜찮겠지 당연히. 어떡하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 불난 차로 가볼까? 누가 또 웃는데? 뭐. 불난 차로 가니까 넘어갔어. 뭐야? 예? 아, 이게 결말인가 봐요? 아, 이게 결말인 듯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렇게 해서 Not All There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었고요. 사실 저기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나중에 편집할 때는 알겠죠? 무슨 내용인지는. 네. 아, 잘해봤습니다. <clears throat>